아, 뻥 뚫린 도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보.
이거다 이거. 빵 뚫린 돈. 뚫린 빵 돈. 뚫린 빵빵 돈. 가자. 여기서 선언합니다. 재무장이 나온다? 거르겠습니다. 재무장 없는 클린한 게임 캠페인. 재무장 없이 클린한 게임 가자. 뭐야, 빛의 속도로 나가는 건 뭔데? 또 나갔어? 이거 보호막까지 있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화가 나네요. 굉장히 화가 납니다. 아! 바퀴의 보호막은 무슨 조합이야? 너무해. 바보 조합. 바보 조합. 화염차? 선발대? 화염차.
올 것이 왔군.
업그레이드 완료.
과연? 뚜루룽룽. 이겨야 한다. 이 게임은 스노우볼 게임이야. 하나, 둘, 셋.
갑니다.
오, 고사 집어야죠, 이러면. 잠들아.
응?
나는 사신염차가 광부가 됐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부탁해도 되겠습니까? 광부염차, 광부염차. 아! 리로리 리로리. 쉽지 않아. 또 배신당했다.
축하합니다. 역시 전투자극제 저그는 다른가?
아, 이거 폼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자, 다들 들었지?
군단이 자라난다.
악성역병을 하면은 타이커스가 바로 변해버리는데 안 되지.
명령 내리시죠.
가시지옥에 장막을 왜 씌워? 중력폭탄 있어도 저 추진기 발린 부화장 못 잡을 텐데. 추진기 있으면 추진기가 주력 기물이다 상대가. 그러면은 가시지옥 버리는 게 맞아요. 광역으로 밑으로 깔아줄 애들 없으면.
아, 이거 폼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어?
올 것이 왔군.
해탱. 아, 이거 미쳤는데? 이전라 가지 25,000딜 넘었어? 그러면은 가시지옥 쓰는 게 맞긴 한데 상대방 뭐였는지가 중요하겠는데 내가 안 봐서 모르겠다. 그러면은 업밸류에서 이겼나 보지.
아, 이거 폼나는데.
아! 오, 야, 미친. 무슨 일이야 이게. 공허지원군까지. 농축기.
준비되셨죠?
돈 아껴 갑시다. 이거는 오발 봐야 돼 이제.
내가 필요한가?
1900 안 들어가지 아직. 돈 아껴, 돈 아껴. 쭉 끼면은 쏘쏘하네요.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
가자 데브라. 이 미친 템포 보여주자. 지금 나의 템포를 따라올 사람이 없거든.
딱 내 취향이야.
뭔 고군분투야.
업그레이드 완료.
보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하, 맛이 없네 이거. 에헤이.
것이 왔군.
공허지원군 하나 더. 카드 4장 진입시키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올 것이 왔.
궤도 투하? 1800, 1900.
활용해라.
애매하네. 일단 스노우볼 굴려. 왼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저그에게 궤도 투하의 쓴맛을 보여주자! <laughs> 와, 강하다. 강한 거 맞겠지? 아주 강한 궤도 투하. 오딘에 들어가서 상관없긴 하다.
피닉스를 다음 라운드에 또 팔면은
아, 이거 폼나는데.
아마 안 됐을 거예요.
뭘 날려버릴까요?
호위대대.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면 공허지원군이 피닉스에 들어가서 체력 좋으니까 6렙 갑시다. 어필드 찾으면 되겠다. 레이너랑. 오호, 저거 뭐지? 왜 업이 아무것도 없냐? 이거 뭐 광부예요? 궤도투와 탱크 파워! 아, 보호막! 안 된다. 으흐흐. 앞뒤로 탱크 투하.
대응은 여기까지.
오필드.
작전이 뭡니까? 제가 괜찮군요.
유물.
듣고 있습니다.
오. 뭐야 얘. 나가네. 아, 왜 이렇게 나간 애가 많냐? 시작하자마자 나갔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와, 아까 그 업이 수리비행정이었나 보다. 아, 수리비행정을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폼나는데.
아.
에헤이, 맛이 없어.
계속하라 작전 사격.
축소.
자, 다들 들었지?
다음 턴에 보사 아니다. 어떻게 하지? 지금 날리죠. 지금 날리고 공명군단 체력 상승 가자.
올 것이 왔.
과학원정대. 이거 이러면은 말라실 찾아놔야겠는데? 무법자 이거 압축하고요. 이제 레이너가 떴으니 타이커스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야. 와, 탱크 겹치기. 탱크 겹쳐 디펜스.
아, 뻥 뚫린 돈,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시스템 작동.
출동 가능합니다.
강철놈은 나가신다.
알다. 다행이다. 헤어지옥이어서. 나는 한 번도 황금을 본 적이 없다. 나는 한 번도 황금을 본 적이 없어요. 이번 판 내내 황금을 본 적이 없다고. 죽어야겠지? 아, 근데 여기 어떡하냐. 홍천에, 아유, 여기는 좀 문제다.
교전 개시.
보호막 한준단! 보호막 1500. <laughs> 보호막 컷! 오, 여기가 이기네? Good. 별거 아니라니까. 집정관 땅굴벌레 따위 누가 쓴. 집정관은 무조건 반응로지.
딱 내 취향.
뭐야 이거. 공허지연구.
계속하시죠.
자함을 넣을까? 자함 넣자. 어? 반짝. 나쁘지 않아? 반짝은? 반짝은 좋네요. 아, 재련소 20stack. 그렇게 따지니까 좀 하찮네요. 가스 써서 20stack이면 개쓰레기지. 영능으로 달라고, 영능으로. 20stack 개노맛. 하나 더 넣는 소리 하지 마세요. 뭐 할 바에 안 한다니까. 아, 진짜 타커 어디 갔어.
자, 작전은 뭐지?
매턴 어? 신속 2개 정도는 나와줘야 그래도 수력 상승이 괜찮은데. 반짝반짝 눈 아프거든요. 뭐 하나도 없거든요. 눈만 아프지. 저기다가 이제 장막 바르면은 어? 아유 씨. 블랙골드요, 블랙골드. 그건 좀 멋있어 지금. 뭐야 이 반장. 뭐야 저그다. 감금 넣고.
작전이 뭡니까?
아, 이건 낭비네. 그냥 이렇게 하자. 원정대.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야, 말라씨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지금 이거 근데 뻥투력이거든요 지금. 리지스도 <laughs> 하나도 없어가지고. 확실히 이 게임은 템포를 이끌어 가는 자가 선빵을 한다. 13라운드에 5만 투력? 이게 황금 없는 bionic 맞나요? 아, 근데 저거 문제다. 울트라 못 잡는데 마린들이. 마린 갈린다. 마린 갈갈갈갈갈갈갈갈. 하지만 레이너가 있다. 야, 이거 잠깐만, 너 이거 넣어서 아니지? 저거 넣어서 저 뭐 빠진 건가 승천?
아, 뻥 뚫린 돌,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복.
원정대.
용병군단. 나이스.
무슨 일인가?
압축. 압축의 시간.
말씀하시오, 사령관.
회복 전투 자극제. 여기서 끝내자. 야, 황금 하나도 없네. 말라시도 안 보이네. 가자. 14라운드에 끝내는 노황금 타이커스 코브라? 이게 바로 실력이지. 황금 없이 이기는 방법. 아, 여기 그거 있네. 아, 나도 장막. 아, 진짜. 가시지옥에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그래도 바이오닉이라 모른다. 오딘도 있어서 모른다. 그렇지. Good. 아니, 너희도 상습적으로 약호하든가. 이겼죠? 약호했지만 이겨버렸죠. 이게 푸딩식 듀얼.